편광경 만들기. 빛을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을까요? 편광 필름은 여러 방향으로 진동하는 자연광을 특정 방향으로만 진동하는 빛으로 바꾸어주는 필름이에요. 편광 필름의 방향을 다르게 하면 첫 번째 필름을 통과한 빛이 두 번째 필름은 통과할 수 없답니다. 편광 필름은 우리 생활 속에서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어요. 오늘은 빙글빙글 돌리며 관찰할 수 있는 편광경을 만들어 볼게요. 편광경 도안을 다 뜯어주세요. 구멍 뚫린 동그라미 판과 네모판에 필름을 붙여주세요. 필름을 붙이다 보면 필름이 너무 커서 테이프를 못 붙일 수 있어요. 그럴 땐 가위로 잘라서 붙여주세요. 필름을 붙여준 네모판에 두 개의 옆면판을 조립해주세요. 두 개의 옆면판 중간홈에 필름을 붙여줬던 동그라미 판을 끼워 나머지 옆면판들도 합치해주세요. 그러면 편광경 만들기 완성! 옆면 홈으로 튀어나온 동그라미 판을 돌려가며 주위를 둘러보세요. 어두워지는 게 보이시죠? 이번엔 스카치 테이프로 빛의 굴절을 이용한 다양한 색상의 편광경을 만들어 볼게요. 편광 필름을 붙여줬던 네모난 판만 다시 분리시켜서 스카치 테이프를 사선으로 붙여주세요. 다시 조립해서 동그라미 판을 돌려주면 다양한 색상으로 변하는 걸 볼 수 있어요.